자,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너는 왜 가만히 있지를 못하니? 공포게임 아니고. 뭐 하세요 지금?
몸 풀고 있습니다.
아, 몸 푸시는. 자, 일로 따라와. 이제 할게.
당기기!
잠깐만.
<laughs>
뭐 하냐? <laughs> 일단 여기 올라가자 일단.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잠깐만.
백조 같지 않나요? 나는 날아오를 거야.
여기만 올라가자 일단.
오케이 오케이.
가지마, 가지마.
우! 플라이! 도노 날아가는 모양.
플라이. 자, 당겨 드릴게요.
아, 좀만 놀자.
자, 갑시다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사색 중입니다.
발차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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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갑시다.